Jibolare no.
Baby size.
Baby.
야, 야.
아, 기분이 좋아, 다들.
어우, 너무 마음에 드는 표정.
음.
으흠. 이게 맞, 맞을까? 일단 한번 입어봐. 오, good! <laughs> 야, 너 좀 큰 거 사야 돼. 너 금방 커.
그래.
요거보다 조금 더 큰 거. Big size? 야, 야. 요것도 이쁘다. 라망, 라망 근데 이게 나. 너, 너 내년이면 이거 맞을걸? You like? 오케이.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. 오케이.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. 한번 끝? 어, 요, 요 정도 커. 어.
아이고.
아, 이거 좋아. 이거, 이거, 이거는 this, 어, 버리자. 응. 아니, 신발이 다 떨어져가지고 신발 다 떨어졌어. 이 신발 오래 신었다. 아, how much? This? 오케이.
오, 십팔만 원.
야, 많이 썼네. 신발 세 개, 겉옷 두 개인데 십팔만 원이면 뭐.
와우.